아빠 bye 해. 샤워하러 간다. 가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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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 지금 아, 하율이 아니야. 하율이 샤워하고 얘 또 샤워하러 가. 근데 저 지하 사 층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엘리베이터가 안 돼.
왜 엘리베이터 안 타?
어, 됐다. 가자. 우, 우, sorry, sorry, sorry. 가자. 지하로 가자. 남성 사우나, 여성 사우나. 가자. 어, 아무거나 누르면 안 돼. 동, 종, 종 치면 큰일 나. 가서 샤워하고 자. 누나도 샤워했어. 할머니도 샤워 이미 했어. 근데 네가 응가를 안 해서 너가 제일인데 지금 이제 아홉 시 되어가니까 해야지. 삼촌 오는데. 그치? 이거 샤워한 거. 그리고 네가 이거 차서 기저귀 꺼내자. 기저귀 꺼내러 가자 우리. 응. 아휴, 계단 오르락 내리락 했더니 힘드네. 배 좀 봐. 근데 왜 응가를 안 해? 아, 열어졌다.
This is men's spa.
Hello.
This is men's spa.
Hello.
Men's spa, men's spa.
어, men's spa? You, you already put. I go to the woman spa. Thank you. But you stop <laughs> here.
Men's spa.
So tired. Uh, yeah.
The the women's spa or men's?
Yeah, woman spa, woman spa.
Okay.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laughs> Thank you. 남자탕에 stop했어. 여, 여자탕으로 가자. Women's. 아이고, 어지럽네, 할머니가. 가자. 가서 씻자, 이제. 샤워하자. 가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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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줘, 내려. 내려, 네가. 오, sorry. Let's go. 야. 가자, 가자. 너는 남자니까 <laughs> 여기서 가자. 치과 하는 거야? 치과? 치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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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과. 혓바닥도, 혓바닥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혓바닥 잘하네. 아이고 잘한다. <laughs> 안녕하세요.
한국 학교, but 미국 말 better.
어, 안녕하세요.
네.
잘. Hey girls, I'm so handsome boy.
<laughs> 예, 멋있어요.
Yeah. 멋있어요?
<laughs> 네.
<laughs> 한국말 잘하네.
저 에, 음, 동생이 아, 남자애 있어요.
어, 얘들도. 오, 오.
예, 예.
They, they speak Korean?
예, 조금은 네.
조금 해요?
예.
안녕했어요? 안녕? 안녕해.
예.
다시. 어머, 안녕. 안녕. 야, 누나, 누나, 누나들.
아니야. 누나, 혜린이?
혜린이?
혜린 누나, 혜민, 혜민이 누나.
누나, 누나, 안녕. 누나 안녕. 멋있어요. 나 boy예요.
예.
<laughs> 나 오늘 처음 목욕해요.
예. 알았어. You look so angry.
나 angry?
아니요, tired.
예. 네. <laughs> 오늘 처음으로 얘가 사람들하고 엄마, 엄마들하고 샤워했거든요. 그래서 얘가 조금 약간 어, feeling이 조금 그러네요. 어, 처음 봤어요, 이런 거. 나도 처음 봤어요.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어.
입자. 이거 입자. 이거 바지 입어. 그걸로 열었지? 그걸로 엄마 열었지? 바지. 바지. 하나 입고. 또. 아니다. 잘못 입었다. 다, 다시 빼. 빼. 잘못 입었다. 잘못 입었다. 빼. 옳지, 빼. 아이고, 잘하네.